음, 이거 뭐 평면 하나 만들죠. 이렇게 평면 하나 만들고, 어떻게 만들까? 이렇게 만들까요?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노란색 평면을 품고 있는 평면을 알파라고 하고, 밑면을 품고 있는 평면을 베타라고 하자. 알파랑 베타가 이루고 있는 각의 크기를 재세요. 이면각의 크기를 재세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니? 방법이 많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 있을 텐데 뭐, 뭐 넓이를 구해도 돼요. 한 변의 길이 일이라고 쳐보면 길이가 다 나오잖아. 이만큼 루트 이가 될 테고, 여기도 루트 이가 될 테고, 여기도 루트 이가 될 테고, 정사각형이 되는 거니까 요 놈의 넓이가 사분의 루트 삼 a제곱 루트 이의 제곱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이렇게 넓이를 구해서 뭐 놀아도 돼. 밑에 거를 보시면 이게 간단한 게, 얘를 정상으로 꽂으면 얘잖아. 이쪽으로 내려갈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그리고 얘도 정상 스크린에 수직되는 거니까 정상을 꽂으면 이제 얘가 될 테고, 얘는 정상을 꽂아봤자 자기 자신이 될 거니까. 그래서 위에 있는 노란색 평면을 아래에 있는 밑면에 정사영을 시키면 이 부분의 넓이가 나온단 말이지. 이렇게. 이 넓이 구하는 건 금방 하잖아. 이분의 일일 거 아니야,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위에 있는 넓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이분의 루트 삼에다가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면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걔는 이분의 일이야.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고. 코사인 세타가 루트 삼분의 일 이렇게 계산할 수 있으니까 정사영을 이용해서 이면각의 크기 재는 것 뭐 많이 필요할 수 있어요. 물론 안 그래도 되죠. 직선 같은 선을 이렇게 그어놔서 이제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게 편할 것 같아. 괜찮아요? 된 거죠? 오케이. 뭐 그런 것도 있고요. 그러니까 또 하나 더 들어볼까? 삼각형을 조금 기울여. 이렇게 기울여. 기울여서 스크린을 이렇게 해요. 만들어놔요. 밑에 있는 평면과 위에 있는 약간 기울어진 삼각형 이루는 각의 크기를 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마찬가지예요. 얘도 정사영 하나씩 하나씩 꽂겠죠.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될 거란 말이야. 이렇게 연결이 되고, 이렇게 연결이 되고, 저렇게 연결이 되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잴 때는 위에 있는 평면을 내려서 재거나 아래에 있는 평면을 올려서 재거나 이제 둘 중에 하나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재는 게 좀 편할 거예요. 밑에 있는 거를 들어 올리세요. 이렇게 들어 올려서 이렇게 가셨다가 이렇게 가셨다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뭐 관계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얘를 잴 때 여기 보면 이거 뭐라고 해야 되나? 위쪽으로 올려보면 이런 식으로 또 나올 거 아니겠니? 이렇게? 오이씨, 야, 야, 잘, 잘 그려줘 봐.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뭐냐? 삼각기둥? 삼각기둥을 통해서 각을 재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랑 너랑 각을 재거나 너랑 너랑 각을 재거나 그런 식으로 갈 거라고. 이런 유형을 만나더라도 똑같이 정사각으로 계산을 하는데 얘를 할 때는 말이다. 위에 있는 평면을 내리는 것보다 아래에 있는 평면을 올리는 게 낫다. 돼요? 얘를 할 때는 아래에 있는 평면을 올리세요. 여러 가지 관계를 이제 계산할 수 있거든요. 그게 조금 나은 편이에요. 이거 말고 기타 등등은 이제 그림자 갖고 노는 거라서 그림자 갖고 노는 것은 그때그때 문제에 따라서 약간 달라서 그거는 문제를 풀면서 설명하려고 해요. 약간 됐죠? 세 가지 일단 정리를 해야 돼. 이면각의 크기를 재려면 첫 번째 정의를 이용한다. 정의를 이용하는 것은 삼선 정리를 떠올리면 되겠다. 두 번째는 법선 벡터를 갖고 각의 크기를 잰다. 두 번째 개가 있고요. 세 번째는 정사각을 가지고 잰다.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된 거죠? 오케이. 그렇게 하시고 그다음 세 번째 어, 벡터 방정식 얘기를 잠깐 할게. 직선 얘기부터 하죠. 첫 번째 오티. 일단 평면에서는 말이야. 우리 공간에서 할 거니까. 평면에서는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는 것이 몇 가지가 있었었냐면 방향 벡터가 주어진 경우가 있었었고 법선 벡터가 주어진 경우가 있었었죠. 기억나세요? 그러니까 첫 번째 케이스, 이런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방향 벡터가 있어요. 이렇게 평면이야. 방향 벡터가 있어요. 방향 벡터를 뭐, 뭐 할까요? A, B 정도로 할까요? 이렇게 정도로 하고 직선의 방정식이 있으면 여기 있는 A점, A점을 지나고 있대. X의 일, Y의 일 지나고 있고 여기 X좌표 이렇게 있대요. 이렇게 평면에서. 그러면 어떻게 계산을 했냐면 에이엑스 벡터가 있어. 에이엑스 벡터가 어, K배의 D 벡터 이렇게 해서 처리하지 않았니? 두 개가 평행한 거니까. 그리고 평면에서는 뭐냐, 직선의 방정식을 꾸릴 때 평행한 벡터만 주어지면 only one, 하나로 주어지는 거잖아. 여러 개가 주어지지 않잖아, 그지? 이렇게 할 거란 말이야. 너는 X 벡터에다가 A 벡터를 뺀 것, 걔가 K의 D 벡터 이렇게 갔었었어요. 맞아, 맞아. X 벡터에서 A 벡터를 빼라는 소리는 이쪽으로 올릴게. 이쪽으로 올리면 X 빼기 X의 일 바로 이렇게 되나? 바로 되죠. 그 다음 Y에서 Y의 일 이걸 뺐어요.
이걸 뺀 것이 K의 D 벡터니까 K의 A, D, A, B 이렇게 했던 것 같아. 기억나죠? 평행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X 빼기 X의 일, 얘가 K의 A 이렇게 썼었고요. Y 빼기 Y의 일, K의 B 이렇게 썼죠. 여기에서 K에 대해서 정리를 했던 것 같아. X 빼기 X의 일, A로 나눴고요. 여기에서 또 K로 정리를 했죠. 정리를 하게 되면 어, Y 빼기 Y의 일 이게 있고요. B를 이렇게 나눴던 것 같아. 기억나죠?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얘가 평면에서는 X 빼기 X의 일, 그 다음에 A가 있고요. Y 빼기 Y의 일, B를 이렇게 나눴고요. 이렇게 구성이 되면 너는 직선의 방정식이야 그렇게 얘기했었죠. 첫 번째라고 할게요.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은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이 식을 봤잖니? 그럼 너는 A 벡터의 종점을 지나고 이렇게 쓸게요. 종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D 벡터와 평행인 직선의 방정식입니다가 이제 되는 거잖아. 근데 얘가 요 벡터 방식만 보면 공간으로 가도 똑같아요. 이 상황을 이렇게 보잖니? 그러면 A 벡터의 종점을 지나고 D 벡터의 평행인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근데 좌표가 이 차원이었을 때는 두 개짜리가 들어가는 거고 삼 차원이었을 때 세 개짜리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까지 인지할 수 있죠? 또 여기를 봐도 마찬가지야. 얘도 엑스 원, 와이 원 지나는 한 점이 있을 거 아니야? 엑스 원, 와이 원을 지나면서 그 다음에 방향 벡터는 A, B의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해석할 줄 알아야 돼. 이해된 거죠? 그렇게. 또 여기에 있는 이 식을 보는 순간 는 K로 놓을 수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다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는 K로 놓을 마음의 준비. 이 는 K를 놓게 되면 다시 식을 정리하자니 X라는 것은 엑스 원에다가 에이케이 이렇게 표시가 될 거고 Y라는 것은 와이 원에다가 비케이 이렇게 표시가 될 거란 말이지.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이 직선 위를 움직이고 있는 모든 점들을 다 표시하고 있는 거잖아. 되는 거죠? 쓸게요. 직선 위에 있는 모든 점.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 근데 평면에서는 말이다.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꾸릴 때, 직선의 벡터 방정식을 꾸릴 때 평행한 벡터 말고 하나가 더 있지 않냐?
법선 벡터.
어, 법선 벡터가 있어도 직선이 only one 하나로밖에 정해지지가 않잖아. 기억나세요? 그걸로도 이제 하나 더 할 수 있거든? 그것도 할게.
두 번째인가요? 또 해요. L이 있어. 법선 벡터가 있대. 그냥 여기다 그냥 바로 꽂을게요. 법선 벡터가 있대. H 벡터가 있대. 걔를 조금 구분 짓고자 피큐로 할까요? 이렇게 있대요. 지나는 A점이 있대요. A점은 엑스 원, 와이의 원이라고 하고, 그 다음 벡터 방식을 꾸리기 위해서 동점 하나 설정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할 것 같아. 얘는 에이엑스 벡터. 수직이니까, 네가 수직이니까 H 벡터를 내적하게 되면 제로입니다. 여기서 출발했겠지요. 됐죠? 그리고 얘를 보면 X 벡터에서 A 벡터를 빼요. 걔랑 내적 H 벡터를 하게 되면 이제 영이 나와. 그러니까 얘를 다시 써보자. X 빼기 X의 일, Y 빼기 Y의 일. 이게 X 벡터에서 A 벡터를 뺀 그놈이 될 테고, 거기에다가 H 벡터를 내적할 거니까 H 벡터는 피큐 이렇게 됐대요. P, Q 영이 된대. 따라서 P에다가 X 빼기 X의 일, Q에다가 Y 빼기 Y의 일, 네가 영이 될 거래. 이렇게. 또 해석하는 건 똑같아요. 얘는 A 벡터를 지나면서 H 벡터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지금 표현한 거지. 됐죠? 게다가 여기를 봐도 이제 마찬가지야. 얘를 이제 써보면 이런 식일 거라고. 피엑스, 큐와이 이렇게 되고요. 너 너랑 너 너랑 한 것을 여기다 별이라고 하자. 는 영어로 표현이 되면 아, 너는 직선의 방정식이야, 이걸 알 수 있다고. 이때 x의 계수랑 y의 계수가 법선 벡터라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됐죠? 법선 벡터 쓰죠. 이, 이, 이 식 보잖아. 법선 벡터를 이제 알 수 있다. 얘는 p, q가 된다. 그 뜻이고, 얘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고 있는 직선의 방정식에서도 나와요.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뭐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쓰잖아요. 이거 우리 직선이라고 부르잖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부르잖아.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된다고. 근데 법선 벡터를 찾잖니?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에이치 원이라고 하지 말고. 법선 벡터가 뭔 거예요? 삼 콤마 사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법선 벡터가 삼 콤마 사로 주어지면 원점과 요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가 삼분의 사잖니. 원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었잖아. 수직인 게 당연하잖아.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법선 벡터를 그대로 추론할 수 있게 돼. 근데 평면에서는 방향 벡터가 주어지던 법선 벡터가 주어지던 직선의 방정식은 only one 한 개로 결정이 되거든요.